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빌립보서 3장의 말씀을 가지고 이 빌립보서 시리즈 5번째 말씀, 기다리는 삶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이 인간에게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위대하고 소중한 사건, 그것이 우리에게 이미 일어났습니다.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 될 수밖에 없었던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사건으로 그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서 어쩌면 가장 중요하고 또 위대한 사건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많은 설교를 통하여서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된 이 구원이라고 하는 사건이 이 이미와 아직이라는 이 시간 사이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이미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지만 우리의 구원의 완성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을 받고 우리의 구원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시작되었지만 우리의 구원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완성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아직 이미와 아직 사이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받는 성도의 삶의 그 핵심적인 의미는 그 완성될 구원을 기다리는 삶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기다리는 삶이라고 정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누구를 기다리는가? 그것은 바로 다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고 기다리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20절, 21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clears throat> 여러분, 바울은 하늘로부터 임하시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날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이 되면 우리의 낮은 몸, 우리의 연약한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구체적으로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우리는 아직 상상조차 할 수 없지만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는 그날에 우리의 몸이 영광스러운 몸과 같이 변화될 것이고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것이기에 그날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기다리는 삶, 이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잘못 오해하여서 마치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질 때까지 누워서 이렇게 입 벌리고 있는 것처럼 마냥 시간을 보내고 기다리면 이루어지는 것이겠지라고 오해하는 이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마냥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삶과는 전혀 다른 아주 적극적인 삶의 태도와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 우리 김대상 목사님 설교를 통하여서 들은 바와 같이 이 기다림은 적극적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귀한 손님이 우리 집에 오기로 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귀한 손님이 오늘 저녁에 곧 올 겁니다. 내일 저녁에 우리 집에 오시기로 했습니다. 그 귀한 손님을 기다리기로 하고 우리가 보통 집에 가만히 앉아서 이러고 기다리고 있나요? 아니죠. 귀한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며칠 전부터 그분하고 약속을 잡는 그 순간부터 아, 그분이 오시면 뭘 해먹지? 그분이 뭘 좋아하실까? 괜히 평소에 신경 쓰지 않았던 집에 막 이렇게 놓여져 있는 물건들이 신경 쓰이기 시작하고, 왠지 청소를 한 번 더 하고 싶고, 깨끗한 것 같은 화장실 청소를 한 번 더 하고 싶고, 괜히 잔소리하지 않았던 아이들의 등짝을 치면서 방 청소하라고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은 정말 사소한 것까지, 아, 그날 귀한 손님이 오시는데 옷은 뭘 입어야 될까? 괜히 집에서 신지 않았던 슬리퍼도 사다 놓아야 될 것 같고, 이러한 우리의 정말 작은 것까지 신경 쓰는 그 준비하는 모습, 그것이 정말 적극적으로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마냥 앉아서 7시면 되면 오시겠지라고 하고 앉아서 TV 보고 있는 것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 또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손 놓고 뭐 예수님 언제쯤 오시겠지, 예수님 오고 싶으면 오시겠지 라고 하고 생각하면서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곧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분명히 다시 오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의 적극성을 갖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극적인 이 기다림이 없으면 우리는 나태하게 되어지고 교만하게 되어지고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가게 되어지고 주님께서 주셨던 소망을 잃어버리게 되고 이 땅을 살아가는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의 의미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왜 오늘을 살아야 하는지, 예수님 도대체 언제 오시는지 그저 답답한 마음만을 가지고 마냥 기다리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 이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면 아직 완성되지 않은 우리의 구원을, 그것이 완성될 그날을 기다리면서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을, 오늘이라고 하는 우리의 삶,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일상을 다시 새롭게 보는 시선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이고, 이 기다리는 오늘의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해야 하고, 이 기다리는 시간 동안 우리가 무엇을 하며 주님을 기다릴 것인가, 그 매일매일이 설레어지고 주님이 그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가 만나게 될 것을 소망하면서 그 기쁨으로 가득한 일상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기다리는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 살펴보면 먼저 기다리는 삶은 본받는 삶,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 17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시작. 형제들아, 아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나를 본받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자신을 교만하여서 자랑하고자 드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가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을 제가 기다리는 삶이다라고 정했는데, 만약 안준호 목사를 본받는 삶이라고 이야기했다면 은혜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 고린도전서 11장 1절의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처럼 사도 바울이 얼만큼 겸손한 사람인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사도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고 이야기하는 이 이야기의 근거가 자기의 어떠함이나 나의 자랑, 나의 대단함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적극적으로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나를 본받으면 나와 같이, 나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가 주저하지 않고 나를 본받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렇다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왜 나를 본받으세요? 라고 이야기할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우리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세요, 예수님을 본받으세요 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계시다면, 우리의 눈에 예수님이 보이신다면 저렇게 살아가시면 됩니다 라고 하면 좋겠지만, 우리의 눈에 예수님이 보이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 하나님이 보이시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 성령님이 보이시지 않기 때문에 보이는 사도 바울, 나의 삶을 본받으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사도 바울과 같은 영적 거장이라면, 표대를 향하여 날마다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겠지만, 저처럼 믿음이 조금 약한 사람들은 때때로 눈에 보이는 롤 모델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세우셔서 서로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법을 배우게 하시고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함께 이 기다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서로의 모습을 통해서 물론 때때로 실망하고 때때로 저 사람은 왜 저러지 이러한 생각이 드는 모습도 있지만, 그러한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도 있지만, 우리가 서로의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를 더욱 닮아가고, 아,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 저 집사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저 장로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정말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이구나 하고 우리가 본받으며 배우고 깨닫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의 가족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의 자녀들에게, 또 교회 안에 있는 서로의 지체들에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의 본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본이 되어주고 그 모습을 통하여서 본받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다리는 삶은 경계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받는 것이 있다면 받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주의하고 경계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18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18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눈물로 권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은 그냥 눈물을 조금 이렇게 글썽거리면서 아, 좀 이렇게 하지 마세요 라고 친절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울면서 정말 통곡을 하면서 애절하게 호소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울면서 통곡하고 있느냐? 바울은 이러한 것을 경계해야 하고 주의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본받지 말고 그러한 사람을 주의하고 경계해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 십자가의 원수는 이 빌립보 교회 안에 있던 이 율법주의자들, 유대주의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충분하지 않고 율법도 열심히 지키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이룬다라고 하는 이 율법주의자들, 할례주의자들의 말과 또 초대교회의 이단 중에 이 영지주의라고 있는데, 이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것은 육은 악한 것이고 영은 선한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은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악한 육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영에 임하는 것이어서 구원받는 사람들은 이 영적으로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어떻게 살든지 우리의 구원과 상관없다라고 말하는 그들의 말, 그들의 행동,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된 삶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영지주의자들의 말을 따라 살아간다면 사람들이 어떻게 살려고 할까요? 이미 영적으로 구원받았으니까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육적으로는 방탕하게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더 편한 방식으로 살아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거짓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사도 바울이 십자가의 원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 이처럼 십자가의 원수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의 삶을 본받지 말라고, 이러한 삶을 따라가지 말라고 사도 바울이 강력하게 경고하면서 울부짖어 통곡하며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이러한 사람들은 어떠한 삶을 사는 사람들일까요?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지 않으려면 그들의 특징을 알아야 합니다. 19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여러분, 기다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바로 자기의 배를 자기의 하나님으로 삼는 것, 그리고 이 땅의 일에만 마음을 두는 것, 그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적인 만족이나 물질적인 것, 세상의 것으로만 탐하려고 하는 그 마음, 결국 그들의 배가 하나님으로 변해버린 삶, 그것을 주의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러한 비유의 말씀을 하십니다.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인데요. 부자가 밭에서 큰 소출을 얻게 되었는데 너무나 많은 것을 수확하게 되어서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있는 헛간을 무너뜨리고 더 큰 곡간을 지어서 자기가 이 수확한 것들을 가득 쌓아놓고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영혼을 향하여서 기뻐해라, 즐거워해라, 마음껏 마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누가복음 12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또 앞에 있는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여러분, 이 부자의 모습이 보통 사람들이 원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원하는 삶의 모습 아닙니까? 많은 것을 쌓아두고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는 삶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삶은 예수님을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삶과는 거리가 먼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을 찾는 이유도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함이고, 그들이 기도하는 이유도 자기의 배를 채우기 위함이고, 그들의 염려와 근심도 자기의 배를 채우지 못할까봐 혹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것을 쌓아 놓을 수 있을까 하는 근심과 염려뿐이기 때문에 그들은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고 하나님 나라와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주님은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그들은 오직 땅의 일에만 관심을 두고 살아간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늘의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땅의 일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 여러분, 물론 우리가 세상에 이 두 발을 딛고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 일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세상 일에 무조건 귀 닫고 눈 가리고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우선순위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더 사랑하고 있는가? 무엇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지고 무엇이 우리의 마음의 우선순위가 되어져 있는가? 무엇에 충성하고 있는가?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영적인 것에 관심을 두지 않으면, 하늘의 것에 관심을 두지 않으면 결국 우리는 세상의 것, 육적인 것에만 관심을 두는, 땅의 것만 바라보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것을 경계하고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 20절 말씀, 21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기다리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왜 이 말씀에 굳이 갑자기 이 시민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사도 바울이 이 시점에 하늘에 있는 시민권, 이 천국 시민권에 대해서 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가? 우리는 그 배경을 조금 이해해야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다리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 가장 적절하게 비유할 수 있는 것, 이 사람들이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어가 바로 오늘 이 시민권이라고 하는 단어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는 사실 로마에 멀리 떨어져 있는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가 당시에 사람들이 작은 로마라고 부를 만큼 더 로마스러운 어떤 그 풍습과 그 모습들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빌립보 지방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퇴역 군인들이었습니다. 이전에 전쟁에 나아가서 열심히 싸웠던 사람들, 많은 전리품과 이제 예우를 받고 이제 한 걸음 물러서서 은퇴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인 것이죠. 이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자신들이 부유하고 아주 강력한 이 로마 제국을 이루었기 때문에 이 로마 시민이라고 하는 아주 자부심이 있는 것이죠. 로마 시민답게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로마 시민답게 말하려고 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화와 풍습을 아주 철저하게 지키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황제에게 그 어떤 동네 사람들보다 아주 충성스럽게 행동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세금도 열심히 내고 황제가 말하는 명령이라면 아주 껌뻑 죽은 것처럼 아주 살아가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동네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빌립보 지방에 오면 여기가 로마인가 싶은 느낌이 들 정도여서 사람들이 작은 로마다라고 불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그 사람들이 마게도냐 땅에 살고 있지만 마게도냐 사람들처럼 살지 않고 로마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 사람들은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빌립보에 살고 있지만 로마 시민처럼 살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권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늘나라 백성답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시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왕은 시저가 아니라 우리의 왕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가 저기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는 지금 빌립보에 있지만 그 사람들은 로마 시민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하늘나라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살아가지만 아무리 저 멀리 하늘나라가 있더라도 마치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늘을 디디고 살고 있는 것처럼 하늘 시민권자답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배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서는 안 되고 우리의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 되셔야 하고 우리의 왕은 저 시저가 아니라 저 황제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되셔야 하고 우리의 관심이, 우리의 시선이 이 땅에 머물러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눈을 들어 저 하늘나라 주님이 계신 곳을 바라보며 우리의 왕이신 그분의 음성을 듣기 위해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시선이 날마다 그 하늘로 고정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사도 바울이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여러분, 어느 나라 시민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서울 시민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늘나라 시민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삶, 적극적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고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이 땅의 일에 우리의 배를 배불리게 할 것, 이 땅의 것을 많이 쌓아놓고 채울 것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 일에, 주님의 일에 소망을 두고 우리가 함께 서로의 손을 붙잡고 그 주님의 다시 오시는 그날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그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본이 되어주고 힘이 되어주고 기도가 되어주는 사랑의 공동체 되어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잘하였다 칭찬을 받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